과거 아베 신조 전 총리 재임 시절 아베 총리는 대한민국에서 역대 그 어떤 총리보다도 높은 인기를 누리며 한국인들의 응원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일본을 말아먹고 있다. 가긴 어딜 가냐. 천년만년 일본 총리로 남아 일본이 침몰하는 그날까지 앞장서라는 페페TV 시청자님들의 응원으로 댓글창은 항상 잔치집 마냥 떠들썩했습니다. 아베 신조 전 총리가 이런 응원을 받을 수 있었던 건 그의 무능함이 한몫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반면 여기 한국의 정치인임에도 불구하고 일본인들로부터 온갖 입에 담지 못할 험담을 듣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강경화 전 외교부 장관입니다. 일본의 정치인이 무능하면 한국인들의 응원을 받습니다. 한국의 정치인이 일본인들로부터 욕을 들어먹는다면 유능하다는 방증이 아닐까 싶은데요. 상황이 이런 가운데 강경화 장관은 일본이 믿고 있던 미국인으로부터 극찬을 받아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과연 누구일까요? 여기에 더해 현재 일본에서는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풍림 파마텍에 쥐어짜는 주사기를 꼭 사고 싶다며 열렬한 구애를 보내고 있고, 이거 절대 보내면은 안 된다. 낯짝도 두껍지 수출 규제해놓고 주사기만 수입한다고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고 위안부 날조하는 국가에는 절대 쥐어짜는 주사기를 보낼 수 없다는 반대 여론이 확산하고 있다는데요. 이 모든 소식들을 모아 모아서 심층적으로 분석해 시청자 여러분의 시사경제 외교 상식의 격을 높여드리는 팩트 맛집 팩트 폭격기 페페TV에서 팩트로 제대로 털어보겠습니다. 페페TV 팩트 체크. 문재인 정부의 첫 외교부 장관이자 마지막 원년 내각 멤버였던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3년 8개월 만에 외교부를 떠났습니다. 최초의 비외무고시 출신의 비주류 여성으로 자리에 오른 강 장관은 외교부 직원들에게 보낸 이임사에서 지난 재임 기간을 돌아보며 저의 지표는 국가와 국민에 대한 헌신과 국제사회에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그리고 이를 앞서서 다져나가는 외교부의 팀워크였다. 팀워크는 진정한 소통이 있을 때만 가능하기에 부내외 소통의 깊이와 폭을 넓히기 위해 여러분과 함께 부단히 애를 썼다. 그 노력의 결실에 대해서 감사하고 미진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의 부족함의 탓으로 가지고 간다. 지난 3년 8개월 가까이 되돌아보니 정말 어려운 순간도 많았는데 직원들, 관계부처, 청와대와 함께 어려운 고비를 참 많이 넘겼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강 장관은 북미가 화염과 분노, 괌, 서울 불바다 등 말폭탄을 주고받던 시절을 거쳐 주한미군의 고고도 미사일 배치를 둘러싼 중국의 보복 조처와 관계봉합, 한일 정부 간 일본군 위안부 합의 재검토 과정 등 취임 초반부터 척박한 외교 환경에 맞서야 했습니다. 떠나기 전까지 이란의 한국 선박 억류 문제에 힘을 쏟아 풀어낸 것에 대해 강 장관은 우리 차관과 국장, 영사실 직원에게 특별히 감사드린다며 소회를 전했습니다. 이 같은 강경화 장관을 두고 유독 찬사를 쏟아내고 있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해리 해리스 전 주한 미국 대사입니다. 해리스 대사는 현직을 떠나서도 사회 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강경화 전 외교부 장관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해리스 대사는 자신의 개인 계정을 통해 첫 여성 외교장관으로서 멋진 활약을 펼친 강 박사에게 축하를 전한다. 장관님이 앞으로 순항하기를 기원한다고 밝혔습니다. 해리스 전 대사는 강 전 장관은 비단보다 부드럽고 못보다 단단했다. 마블의 새 슈퍼히어로 태극기의 초능력은 강 전 장관에게서 빌린 거라고 말하겠다고 농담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강 전 장관이 한미동맹의 충직한 지원군이었으며 전세계에 한국의 국격을 상승시켰다면서 장관님 및 동료들과 함께 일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다고 전했습니다. 강경화 장관은 해리스 전 대사가 임기 내내 본 유일한 한국의 외교부 장관입니다. 공유한 시간이 많은 만큼 서로 쌓인 기억들도 많을 듯 싶은데요. 여기 강경화 전 외교부 장관에 대한 기억을 늘어놓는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바로 일본 네티즌입니다. 미국 전 대사까지 칭찬하는 강경화 장관이 떠나는 자리에 일본의 네티즌들은 험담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짧게 댓글 반응을 살펴보자면, 강경화 씨 네이티브 영어로 지금까지 외무장관이라는 책임 중요한 포스트를 맡아왔지만 돌이켜보면 그냥 영어를 잘하는 것만으로 공적 같은 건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특히 일본에게는 이웃의 감정을 상하게 하고 오버했다는 인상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고급 공무원 외교관 자격도 없고 외교부 장관을 3년 8개월이나 맡아 외교를 박살내고 국민을 속인 죄로 기소되는 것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한국 인사 아무래도 좋다. 누가 되어도 편견이 불가한 수준의 인간밖에 없다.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이 떠나고 기대하지 않는 사람이 대처하는 것이다. 수고하셨습니다. 강씨가 전력해준 덕분으로 한일 관계가 꼬여 협안이 진행되게 돼 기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단행할 수 있도록 힘을 빌려주세요. 일본인에게 인기가 없었지만 때때로 본심이 보이는 아줌마였습니다. 한국에 남아있으면 감옥행이므로 통제불능의 남편과 함께 해외에 가서 노후를 보내세요. 드물게 일본인에게도 비교적 인상에 남는 외상이었지요. 취임 초기부터 위안부 합의 관련해서 눈에 띄는 역할이었고 문 대통령과 보조를 맞추어 피해자와 국민이 납득하지 않거나 법적으로는 전혀 이유가 되지 않는 이유를 주장하여 합의 파기를 정당화하고 한국에 대한 불신감을 더욱 증폭시켜 주었습니다.
한일 분단이 진행된 것은 큰 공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재인의 꼭두각시였지요. 유엔의 거듭된 위안부 발언은 반일 종족주의 책이나 하버드 대학 교수의 논문에서 모조리 부정되었습니다. 강씨가 한 일은 도대체 뭐였을까요? 천천히 반성이나 하십시오. 유엔의 통역에서 정치 경험이 없는 채 외교의 탑에 오르는 인사는 성숙한 선진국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인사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본인들이 유독 강경화 장관을 싫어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강경화 장관은 위안부 문제를 비롯해 독도 수출 규제 등 전반적인 현안에서 일본에만큼은 단호박 외교를 취해왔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아직도 위안부 노동자 강제징용, 독도 수출 규제 그 어느 것 하나 인정하지 않으며 고개를 꼿꼿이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분위기가 급반전되어 일본 정부가 고개를 수그리고 들어와 한국에 사정사정하고 있다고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풍림파마텍의 쥐어짜는 주사기 때문인데요. 백신을 준비해놓고도 특수 주사기를 확보하지 못해 일부 물량을 폐기 처분했던 일본이 한국 주사기 업체에 대량 구입을 요청하며 우리한테 주사기 좀 주세요. 저희 지금 백신용 주사기가 없어서 아까운 백신을 버리고 있어요. 부탁 좀 드립니다. 아주 애걸복걸 사정사정 눈물의 요청을 해오고 있습니다. 교도통신은 일본 정부가 한국의 최소 잔여용 특수주사기 생산업체 풍림파마텍으로부터 8천만 개의 물량을 주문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자 온라인상에서는 네티즌들의 뜨거운 토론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네티즌들은 이것들이 장난하나? 수출 규제해놓고 주사기만 수입한다고 절대 해주면 안 된다. 무역보복 이전냐? 보내주되 주사기에 독도는 우리 땅 문구와 소녀상 그림을 넣자. 그것도 안 된다. 아직도 일본을 그렇게 모르냐? 백신 접종에서 이상 생기면 한국산 주사기 때문이라고 할지도 모른다. 주더라도 나중에 주자라는 등 대다수가 여전한 반감을 나타냈습니다. 페페TV야, 그래도 풍림 파마텍도 기업인데 팔아서 이윤을 남겨야지. 일본에서 주문 들어오면 돈을 벌 수 있잖아. 그거 안 팔려서 재고 남으면 네가 다 사줄래? 그런 걱정이라면 접어두셔도 됩니다. 일본에 안 팔아도 됩니다. 지금 주사기 사겠다고 줄 서 있는 국가만 20개가 넘습니다. 2억 6천만 개 이상의 공급을 요청받고 있고, 또한 미국 FDA 승인에 따라 미국 제약회사 등과 수출 협의를 본격적으로 진행할 방침으로 알려졌습니다. 게다가 화이자 측에서도 주사기의 성능에 놀라워하며 화이자 백신용 찰떡 궁합 주사기라는 이미지가 생겼습니다. 고개 꼿꼿이 들고 억지 부리던 일본, 주사기 부족하자 태세 전환하는 모습을 보면 과연 주사기를 팔아야 할지 의문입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입니다. 페페TV Conclusion.
자유경제무역을 지지하는 입장이지만 이거 주사기를 일본에 팔아야 하나요? 아니, 주문이 지금 많이 밀렸잖아요. 20개국에서 러브콜이 오는데 굳이 일본에 주사기를 먼저 배송해야 하나요? 원래 맛집 같은 데 가도 사람들 많으면 기다려야 합니다. 아니, 그리고 black consumer라고 진상이라고 하죠. 뭐 하나 사가서 여기가 이상있다, 불량이다, 주사기 때문에 백신이 상했다, 별 이상한 소리를 다 할 게 뻔한데 보내야 합니까? 이번에 지진 났을 때도 한국인들이 우물에 독 탔다고 하는 애들이에요. 이거 절대 안 됩니다. 팔지 마세요. 아니면 주사기 한 개에 100만원에 팔고 계약서에 대마도 7광구 반환과 독도, 위안부, 역사 왜곡 등 헛소리 못하게 명시해놓고 팔아야 합니다. 아니면 분명히
하버드대 로스쿨의 마크 램지어 교수 덕분에 미국 사회가 변하고 있습니다. 그가 쓴 엉터리 논문과 역사 왜곡을 계기로 미국 학교 수업에 위안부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포함하기 위한 노력이 시작된 것입니다. 세계 역사 디지털 교육재단은 지난 21일 위안부 문제에 관한 미국 중고교 교육 자료집 제작 프로젝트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캘리포니아주 정도를 제외하면 미국에서 관련 문제를 정확히 교과서에 명시한 곳은 없습니다. 이에 따라 교사들이 보편적인 주제인 인신매매나 전쟁 범죄에 대해 가르칠 때 위안부 문제를 함께 다룰 수 있도록 특별 교안을 제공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재단의 이사장은 해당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램지어 교수에 대한 즉각적인 대응도 필요하지만 장기적이고 구조적으로 대항하려면 미래 세대의 역사를 제대로 가르쳐야 한다. 재단은 더욱 획기적인 구상도 하고 있습니다. 교육 자료집 제작을 위한 토론회에 램지어 교수도 직접 초청해 논쟁을 벌이겠다는 것입니다. 논문의 자료와 증거가 엄청나게 부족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닫게 하겠다는 발상입니다. 아마 램지어는 응하지 않고 도망칠 것입니다. 토론에 참석하면 자신의 논리가 얼마나 엉터리인지 만천하에 공개될 테니까요. 가장 심혈을 기울이는 부분은 위안부 피해자들을 직접 인터뷰해 영어 자막을 붙여 디지털 아카이브로 구축하는 일입니다. 한국은 물론 중국, 동남아시아, 유럽 등의 생존 피해자들을 두루 만나 교육 주제에 맞게 통일성 있는 인터뷰를 할 필요가 있다고 재단은 밝혔습니다. 이에 중국 정부도 공식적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가 자발적 매춘부라는 램지어 교수의 주장을 정면으로 비판하고 나선 것입니다. 화춘잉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정례 브리핑에서 램지어 교수의 위안부 관련 논문에 대한 입장을 묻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이렇게 답했습니다.
위안부 강제 모집은 일본 군국주의가 2차 세계대전 기간에 아시아 지역의 국민을 대상으로 저지른 심각한 반인도적 범죄이다. 중국 역시 한국처럼 일본 제국주의에 큰 피해를 받았습니다. 화 대변인은 이어서 이렇게 못을 박았습니다. 위안부 문제에 대한 중국의 입장은 일관되고 명확하다. 강제 모집은 국제적으로 공인된 역사적 사실이다. 관련 증거도 매우 많다. 중국은 침략 전쟁을 미화하고 역사를 왜곡하는 일본의 모든 행동에 반대한다. 우리는 일본이 역사를 직시하고 반성하며 책임있는 태도로 위안부 문제를 처리해 국제사회의 신뢰를 얻을 것을 요구한다. 위안부 문제와 관련해 한국과 동일한 입장입니다. 사실 한국, 중국뿐만이 아닙니다. 아시아에 있는 모든 나라들은 일본에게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다만 일본의 경제력 때문에 목소리를 덜 내고 있는 것뿐입니다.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일본에 대한 경제 의존도가 여전히 높습니다. 일본 정부가 의도적으로 막은 것도 큰 영향을 차지합니다. 이는 자국 언론인 아사히 신문이 직접 취재해서 밝힌 것입니다. 참고로 아사히 신문은 일본의 대표적인 진보 언론입니다. 1992년 위안부 문제가 한일 간의 정치 문제로 부상하기 시작하자 일본은 타국으로 확대되는 것을 막기 위해 절치부심했습니다. 위안부 동원의 강제성을 인정하고 사죄한 고노담화 발표 직전인 1993년 7월 30일 무토 당시 외무상은 필리핀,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주재 일본 대사관에 긴급히 방침을 전달했습니다. 관련 외교 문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괜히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결과가 되는 것을 가능한 한 피하고 싶다. 네, 주재국에서 실태 조사를 하지 말도록 방침을 전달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일본 정부는 동남아시아에서는 피해자 증언 청취를 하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아시아 전역이 피해를 당했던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주로 한국과 일본만의 문제로 비치고 있는 것은 당시 일본 정부의 이 같은 전술 때문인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의 이 같은 태도에 대해 당시 인도네시아 정부는 크게 발끈했습니다. 일본의 조사가 불충분하다고 항의하는 성명을 발표하기도 했죠. 인도네시아에서는 약 2만 명의 여성이 일본군의 성폭력을 당했다고 신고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대규모 경제 지원을 빌미로 오히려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결국 인도네시아 정부는 굴복했죠. 당시 일본 내각 최고위 간부의 발언도 공개되었습니다. 한국 이외에는 문제를 확대시키고 싶지 않다. 문제를 괜히 다시 들춰내 타국과의 관계를 불안정하게 만들고 싶지 않다.
그런데 한국과 중국만은 막지 못했습니다. 중국의 화 대변인은 램지어 교수의 논문 출간을 반대할 것이냐는 질문도 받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논문을 보지 못했지만 위안부 문제에 대한 중국의 입장은 명확하다. 중국은 물론 세계 모든 사람이 위안부 강제 모집 문제를 분명하게 보고 있다. 한편 호사카 유지 세종대 교수도 관련해서 입장을 밝혔습니다. 호사카 교수는 램지어가 논문을 쓴 이유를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독일 베를린 소녀상 설치에 대한 조치로 일본 극우단체가 이러한 논문을 쓰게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지울 수 없다. 네, 상당히 일리 있는 주장입니다. 현재 산케이 신문은 램지어의 논문을 대서특필하고 있습니다. 호사카 교수는 램지어의 논문에는 증거가 하나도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당시 일본에 매춘을 하고 싶어하는 여성이 넘쳐났다고 하고 조선에서도 비슷한 상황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대한 자료가 전혀 없다. 램지어 교수는 동남아 등에 있는 일본군의 요청서 등의 증거는 다 무시하고 있다. 램지어의 논문의 후폭풍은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는 학문 및 연구의 자유라는 논리로 방어하고 있지만 정작 해당 논문의 진실성마저 검증대에 올라선 분위기입니다. 표현의 자유는 명확한 근거와 진실을 담보로 해야 합니다. 그런데 램지어의 논문은 아무런 근거 없는 일방적인 선동에 불과합니다. 이는 결코 학문의 자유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 가짜뉴스를 퍼뜨려 놓고는 표현의 자유라고 주장하면 그것이 인정될까요? 지난 18일 에이미 스탠리 미국 노스웨스턴대 교수 등 5명의 일본사 연구학자가 나섰습니다. 이들은 33쪽 분량의 논문을 통해 램지어 교수의 주장을 정면으로 비판했습니다. 특히 램지어의 논문이 가진 문제점을 4가지로 명확히 제시했습니다. 증거 부재, 자료에 대한 허위 묘사, 선택적 자료 인용, 부정확한 인용문 표기 등입니다. 스탠리 교수 등은 램지어 교수가 위안부 피해자를 금전 계약을 통한 자발적 매춘부로 규정하고 그 증거로 제시한 표준 계약서를 문제 삼았습니다. 해당 계약서는 태평양 전쟁 직전 중국 상하이에 위치한 위안소에서 근무할 일본인 여성을 모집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같은 계약서를 근거로 태평양 전쟁 당시 동원된 위안부 역시 같은 조건의 계약을 맺었다고 규정하는 것은 무리한 해석이라는 것입니다. 단편적인 증거로 섣부른 결론을 내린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이죠. 현재 국제학계에서는 반램지어 전선이 구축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런 인물이 절대로 대학에서 강의할 수 없도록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닥터시사TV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